구독! 개죠.
자, 섭둥이 분들한테 이사 오지게 박습니다.
아, 사장님!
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, 우리 섭둥이 분들. 저희가 얼마 전에 워크숍을 다녀왔죠. 그래서 그 워크숍 다녀온 영상을 얼마나 촬영을 뭐같이 했는지 제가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워크샵이 그 워크였어요?
네, 워크숍 말 그대로 워크, 일하는 거.
아,
뭐 피드백이네요.
자, 바로 보도록 할까요?
올.
뭐죠? 뭐,
거기 흔들려서. 예. 아니 근데 왜 이런 거예요? 마트 가서?
제 마음이죠. 우리 이거 다 먹었어요. 이거 다 먹고도 두 번은 장을 더 봤어.
음.
와, 나 쓰레기 만들라고 자기 혼자 저기 하는 거 봐. 와, 와,
박스 옮기는데 엉덩이를 찌릅니까?
똥꼬거든요. 엉덩이가 아니라.
아,
와, 도와주는 거 봐. 인성 좋지 않아?
아 뒤에 쉬는 거 봐.
원래 늙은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 거야.
방은 좀 어우 밝아. 지금 이거는 서빈님이 다른 분들 데리러 갔을 때
화장실, 현관 오른쪽에
여기 이렇게 깨끗했었나요?
깨끗했어요 여기.
여기가 여기가 더 넓으니까 여성분들께 드리는 게 낫겠죠?
왜 저러고 있는 거예요? 쓸데없이.
화장실. 이야, 바로 앞에 이렇게 수상 스포츠를 즐.
와, 전날 비 와가지고 씨. 전날 비가 왔습니다.
비가 그렇게 많이 안.
비가.
잠깐만, 잠깐만, 어, 잠깐만, 잠깐만.
또 둘이 패트와 매트예요? 어머, 저 민그적거리는 거 봐. 진짜 할 이러면서 할 거 민그적대는 거 봐. 이타다키마스요. 지금 라면을 먹고 있는 건데 저기 노랑머리 보이시죠? 노랑머리의 친구들입니다. 여성, 여성분들이. 뒤에서 저기 핸드폰 하면서 저 과자 먹는 사람 주목하세요. 저분이 이박 삼일 동안 정말 일 한 번을 안 하고 개인 플레이의 끝판왕이었습니다.
음.
아 근데 약간 분위기가 좀 어색한 분위기가.
되게 어색하네.
네.
어, 나 핸드폰 안 들고 있어.
<laughs>
야, 이사장한테 전화해. 어. 네? 비가 왜 오는 거야? 어떤 전화요? 제 친구예요. 여기를 관리하고 있죠. 제 고등학교 동창인데 오랜만에 볼 겸 놀러 왔습니다. 수상 레저는 못할 것 같고 약간 물놀이만 좀 즐기려고요. 비 오는 날 타면 좀 위험하니까 이거 구명조끼는 꼭 필수입니다. 안 하면 죽어요.
아 진짜 진짜 엄청 공포스러웠다고 저거.
아우, 그냥 무슨 종이 쪼가리 던지지 던져버리는데요?
아 그냥
가벼웠나요?
아니, 여성분보다 가벼워요.
난 뭐 그냥 질질 끌려다니네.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저게 뭐야? 그냥 질질 끌려다니는 것 같은데.
어, 맞네.
약간
전혀 돌지 허리케인이라고 볼 수 없는. 오, 이제 좀 돈다.
예, 약간 스핀을 막 줘야지.
아, 뭐 수영 못하는 거 봐. 호우적대는 거.
초등학교 때 이후로 수영장이나 이런 데 가본 적이 없거든요.
이게 지존이지.
아, 저 이거
이게 땅콩보트가 지존입니다. 저게 그냥 저렇게 직선으로 다닐 때는 상관없는데 저렇게 옆으로 꺾을 때 팔 힘 장난 아니더라.
예.
어, 왜 이렇게 잘 버티지?
와,
와.
아,
야, 다리 물에 쓸리는 거 봐.
다, 다 쓸리는 거 봐.
현, 현숙이 다리 물에 쓸리고 있어 지금.
분명 그 와중에 안 떨어졌어요. 끝날 때까지.
근데 안 떨어졌네.
이분은 한번 라스베가스나 이런 데 가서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놀이기구 한번 태워야 돼요, 진짜.
음, 안 무서워 난. 아, 이게 바로 운동신경이라는 거야.
사장님이 어 그래? 하고 이제 출발하죠? 바로 빠지죠?
두 번은 못 하겠죠?
아, 쫄보죠?
이게 제일 힘도 안 들고 재밌는 거. 편하지? 아, 이게 진짜 하늘을 나는 기분인데.
저거 타고 주무셨다고 들었는데 사실입니까?
아, 너무 편안해요. 편안해요. 시몬스 침대인 줄 알았어.
다크리오예요?
아니, 크레용팝인데?
아, 네. 두더지장. 네, 두더지 그것도.
힘들 것 같은데.
아, 원래 셋이서 같이 뛰기로 했는데 진짜 안 뛰었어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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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들이랑 붙어 있으려고. 빨리 나와! 오줌이! 오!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초청받은 가수 조섭이라고 합니다.
남자는 전부 똑같아. 아니 수많은 남자는 다 똑같아. 아모르 파티. 아모르 파티. 저기요. 힘들어서 못하겠어요.
저 정도로 노래하면은 솔직히 나와서 좀 빼꼼이라도 쳐다봤는데 아무도 관심을 안 주더라고.
여행 와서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들 어디 있습니까?
지도 앉아서 티비 보고 있으면서.
어. <laughs>
저 봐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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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지금 라면 먹으려고 저거 저거 저거.
진짜 좀 자면서 좀 쉬겠다는데.
여행 와서 자는 사람이 어딨냐? 그지?
그러니까요. 아, 저 저거 진짜 망설였어요. 진짜. <laughs>
신입 피디가 어떻게 고참 피디의 똥꼬를 저렇게.
오늘 하시는 요리는 무엇입니까?
꽁치찌개?
진짜 아무도 나랑 안 놀아줘서 저러는 거라고. 아니 무슨 아홉 명이 놀러가갖고 다 누워만 있어. 꽁치찌개는 아홉 명한테 다 극찬을 받았습니다.
아, 진짜 맛있었어요.
비주얼은 조금 안 좋아 보일 수 있는데 맛이 끝내줍니다.
어떻게?
제가 요리 쿡섭이라서 쿡, 쿡 담당을 했죠.
저 레시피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우리 아빠가 알려준 거야. 우리 아빠한테 가서 배워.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술안주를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.
저녁 먹고 이제
카나페.
짠합시다.
재밌게 놀아야지.
만나서 반가웠어요.
반갑습니다.
이제 이제 친해질 수 있는
이걸 전날에 하고 여행 와야 되는데.
모든 사람들은 술을 먹으면서 친해지거든.
형이 형이 생각했던 거.
오,
술 게임하다 의리 게임이라는 걸 하는데, 이제 의리 게임이란 게 팀을 나눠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일 라운드, 이 라운드, 삼 라운드 게임을 해서 진 팀이 그 벌주를 다 마시는 거예요. 돌아가면서.
아니야 아니야.
어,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?
그쪽은 이미 뻗어갖고 자고 있었으니까요.
어.
가위바위보.
우리의 그 엠브이피 경수가 다 이겼어.
어.
야, 저,
올킬.
목셔가지고
아니 근데 수상레저 했을 때 소리를 너무 질러서 목이 다 나갔어. 저랑 노래방 가면은 모든 사람이 이제 즐겁습니다.
노래를 부르고 싶어져요.
리액션을 엄청나게 해주거든요. 군대입니까? 그리고 이제 제가 눈을 뜨자마자 또 카메라를 켰죠. 둘이 너무 잘 자고 있더군요.
거기 왜 때리는 거야 도대체? 이 변태들 진짜.
저는 몰랐지.
네. 뭐지? 뭐 목인가? 와 근데 안 일어나.
제가 잠이 많아서.
인중에다 치약 바를 걸 그랬다. 어, 이 둘째 날 이제 수영장에 왔네요. 여기서 이제 조섭의 악마의 인성이 이제 드러나죠. 전쟁은 시작되었다. 아무도 시작 안 했는데 혼자 전쟁 시작했죠.
와.
신났어, 신났어. 거의 폭군이야. 이거 보고 또 이제 여성분들이 댓글 달려. 조섭님 여자한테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 그런 게 어딨어 노는데.
사악해.
이게 이제 돌아가기 전인데 저 친구가 계속 이제 물에 안 들어가고 빠지기 싫다고 한, 한 시간 동안 씨름을 했죠. 근데
솔직히 지금 들어가신 분 빼고 모두가 한 팀이었어요. 한 마음.
고양이를 물에 빠뜨렸다.
시험을 합격하셨는데 좀 이따 사장님 오시면 몰래 속일 겁니다. 반응 기대해주세요.
경수란 친구가 다음날 그 lifeguard 시험이었대요. 수영 시험. 나를 몰카하려고 어? 합격해놓고 떨어졌다고 지금 시나리오를 짜는데.
나 오늘 시험 떨어졌어. 그걸 왜 우리 탓을 해? 네가 못한
원래 남자애들 친구들 군대 야 축하한다 이러잖아.
아, 맞죠.
야, 나 시험 어떻게 해?
해? 떨어진 거.
성... 야.
축하한다 떨어진 거.
고추장 맛있어.
돌카 실패.
두 번째 밤은 이제 전날 밤 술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제 적당히 마시겠다고 맥주만 사서 먹고 있는데.
맞죠.
마블이 은근히 랩을 잘하더라고. 래퍼인 줄 알았잖아.
네, 래퍼요.
이제 벌써 집에 돌아가는 건가요? 제가 볼 때는 이제 촬영을 이제 거의 안 하셨네요. 뭐 소스가 없이 갑자기 다음날로 진행되나요?
아니, 여행은 힐링이라면서요.
그렇죠. 이제 끝났죠.
저희가 이렇게 청소한 이유가 뭐 이미지 때문이 아니라 친구 때문에 이렇게 싸게 왔는데 개팔 쳐놓고 갈 수는 없잖아요.
드라이기 이거 저희 거 아니었어요?
아니야. 왜 이렇게 분리수거도 다 했어요.
도와주는 친구들도 많았는데 이게 또 마무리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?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.
머문 자리도 아름답다. 음.
플라자의 문제야.
저기 카메라 다시 주우러 갔겠지?
아, 그 방송 영업 비밀인데.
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
제법 많이 친하, 친해졌습니다. 이 박 삼 일 동안.
하나, 둘, 셋. 네.
제 친구 펜션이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. 할인 있어요 없어요? 그것만 얘기해요.
이게 클로버 리조트였죠?
할인해주세요. 얼마 해주려고? 백 원 해주는 거 아니지?
쇼핑분들 가면 디씨도 해준대요.
안녕히 계세요. 저는 이 세상의 속세를 다 탈출합니다요.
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저기요. 아, 잠깐만요. 저기요.
아, 우리 카메라 너무 흔들려요.
뛰어가면 찍었으니까 당연하죠.
<laughs>
아, 제발, 제발 좀.
뼈를 묻을 거야 말 거야?
뼈 묻겠습니다.
나와 함께 할 거야?
어, 이제 뼈를 묻었다고 맹세했죠? 사실 디씨도 전날 편의점에서 저한테 한번 당했거든요. 디씨도 뼈를 묻겠다 했고 마블도 뼈를 묻겠다 했고, 이번 워크샵을 통해서 이제 뼈 두 개가 생겼네요. 제 이제 묘지 두 옆자리 양옆에 비워두겠습니다. 거기에 뼈를 묻으십시오.
이거 없네요 저는.
당신들은 이제 어떠한 핑계로도 이 회사를 나갈 수 없습니다. 자, 저녁 먹으러 갑시다 우리.
어, 오늘 갈치.
갈치가 아니라 꽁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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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